자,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오늘은
드라고노프 대 폴. 근데 같은 스킨.
커마가 같은 걸로 약간 보는 사람들이 약간 헷갈릴 수도 있겠다. 맞지?
그래서 더 긴장감이.
긴장감? 네가 질까봐 더 긴장할 것 같은데. 죽어보자 오늘.
그런 건 없고.
오늘 죽어보자.
아이고. 아이고.
오케이. 죽자 오늘.
아이고.
죽자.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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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아무것도 못했죠?
킹받네.
그만해라.
와우. 하다. 아.
오늘 뭐 아무것도 못하네. 아무것도.
아.
죽어라.
아.
오늘 뭐 아무것도 못하네. <laughs>
와, 시체손.
아이고야. 어디 보지?
와. 팽이동.
행동해야지. 이제 게임한 지가 좀 안 되지. 그런 거 쓰면 안 돼요.
왜 갑자기. 이렇게?
아! 아하! 아하! 아하!
니가 있었잖아!
뭐 하냐고요?
나는, 일단은
너희 시대는 갔다. <laughs>
한 라운드는 일단,
버렸다. 이렇게?
꼬리발 해주고.
지금! 찍어버려.
얍삽 권투?
아, 얍삽하게 해라. 들어와, 들어와.
얍삽 권투? 얍삽 권투? 얍삽 권투? 원투. 원투, 얍삽 권투.
그만해라, 진짜.
하단, 하단.
아니? 히트버스.
아, 나 왜 내밀었지?
아직 한 발 남았죠?
아, 안 내밀었는데 왜 내밀었지?
스네이크 한번 써주고.
지금!
아!
뭐 하세요? 뭐 하세요?
08.
뭐 하세요? 뭐 하세요?
08.
안 되지. 안 되지.
얍삽 권투? 얍삽 권투?
아우.
아.
그만해라, 진짜. 좋은 말 할 때. <laughs> 그만해라, 진짜.
네, 얍삽 권투가. 얍. 안 돼!
오늘 또 빠르게 끝나겠구만.
안 끝났죠?
아!
어. 아, 진짜 데빌진이랑 헷갈렸어. 밑에.
에라이, 모르겠다. 에라이, 모르겠, 에라이.
얍삽 권투?
어, 안 되지. 꿀밤. <laughs>
와, 이렇게 빨리 끝나면 재미없는데. 하나, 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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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둘.
안 되지.
아! 오, 일자만 있는 줄 알았어! 나이스 샷.
아! 안 돼, 안 돼.
아니? 필살기.
안 돼! <laughs> 뭐, 금방 끝나노.
아,
뭐, 어떻게 된 건데? 어떻게 된 건데?
아, 나 진짜. 내가 나 진짜 진심으로 해야 돼. 아, 나 진짜.
유도하기?
아,
뭐 하세요? 이거 빈트인데?
아. 에?
<laughs> 아! 아이고야.
나이스, 나이스.
실력 발휘 좀 하세요.
아니!
실력 발휘 좀 하세요. 실력 발휘 좀 하세요. 어디 갔어요? 게임하는 사람 어디 갔나? 화장실 갔나?
지금.
뭐
아니, 여기까지 나이스.
아! 아!
히트버스트.
필살기!
아니,
<laughs>
안 맞으네.
봐주는 게 어딨어, 승부의 세계. 승부의 세계. 봐주는 게 어딨어.
와, 승부의 세계는 냉장고구나.
냉장고라니. <laughs>
아, 나 역전승합니다.
역전승 해라. 이 상태에서 어떻게 역전승 할 건데? 어떻게? 아!
이런 식으로.
아!
딱
와, 이거를!
갑니다.
아!
스네이크.
때렸는데 그 상태에서 스네이크를 쓰네.
빠세. 온 들고?
죽어야지, 모르면. 모르면 맞아야지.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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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언제까지 쓰고 싶네요.
끝! 끝! <laughs> 뭐, 바로 끝났구나. 어떻게 된 건데? 잡아라.
데밀지 안에 걸고 있고 겁나 헷갈려 죽겠네.
연습했어야지. <laughs>
여러분, 드디어 졌습니다.
뭘 드디어 저 어제도 졌는데. <laughs>